얼굴 엄청 부었다. 오늘은 오랜만에 대학교 절친 친구랑 대구에서 만나가지고 놀러 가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른 준비해볼게요. 제 시간 맞춰서 준비해야 돼가지고 빨리 준비해볼게요. 아, 준비 다 했는데 어제 라면 먹어서 이제 눈이 너무 무겁다. 어? 타이밍 쩔었다. 바나나에 가려졌어. 너무 아침인가 봐, 나한테. 바나나가 안 들어간다. 진짜 비가 많이 오네. 이하연 덕분에 편하게 가네. Thank you. 고맙다.
아, 뭐야!
나 몰랐어. 나 누른 줄 알았어. 뭐야, 이제 그러면 이제 나오는 거야, 이제? <laughs> 야, 네가 더 전문가 아니야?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아니야, 무서워, 뭐가.
<laughs> 근데 나 이럴 때 많아. 막 누른 줄 알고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했는데 안 그냥 <laughs> 알아서 올려.
어. 안녕하세요. 계속 뚜떡 나오고 있다, 뚜떡.
아니, 올리는 게 이게 있잖아.
안녕하세요. 신신의 시 유튜버에 처음 출연하게 됐습니다.
어색하다니까? 나 최신애야.
<laughs> 신신의 시.
아니야, 사촌 동생 나왔어.
그래?
너 두 번째야.
아, 배고파.
야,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지 봐야 돼. 잠깐만, 이거 끊어야겠다.
어.
자.
1주차 계속 뭐, 3일 동안은 하루 4끼 다 단백질 쉐이크 먹은 거야.
응. 어.
그 다음에 4일차부터는 3끼 쉐이크, 점심 때 좀 일반식.
어.
그래서 오늘 내일부터 한번 해보게.
어, 맞다. 아, 그럼 내일 쉐이크만 먹어야 돼?
내일부터 이제 4끼 쉐이크만 먹게.
다이어트 하는 거야?
나 내일부터 하게.
그러니까 여기 엄청 부하게 나오지 않아? 맞지?
아, 부끄러워.
사람 많을 때는 좀 나도 내려. 이게 왜 이래?
몰라, 니 보니까 기분이 좋나 봐.
나도.
<laughs> 어.
내 얼굴이 웃겨? 그래, 웃기면 좋지.
응.
아, 근데 배고프다. 배 안 고플 줄 알았는데 원래 이 시간에 나 안 먹거든. 12시 넘어야 먹거든. 이제 내리고 나서 찍어야 돼.
야, 10으로 해서 뭐 1시간 전에 사야지.
아, 나 오늘 진짜 별로 못 자가지고 한 3시간 잤나?
피곤하겠다, 야.
아,
근데 야, 이게 유튜브를 찍고 있으니까 힘든 게 말을 되게 조리 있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아, 진짜? 나는 이거 키면은 말을 더 못하는데.
아, 배고파. 빨리 뜨끈하게 빨리 맛있는 거 먹자.
배고파. 아, 진짜 근데 오늘 왜 비 오냐? 나 좀 날씨를 즐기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아, 못 먹.
오늘 다비치 안 가도 돼?
<laughs> 나 다비치 홍보대사 아니야?
다비치 있냐?
<laughs> 니 다비치 볼 때마다 뭐, 아, 진짜?
아, 근데 나도 가긴 해야 돼. 지금 내가 싫어하는 갈매기. 아니, 갈매기 아니, 비둘기.
<laughs> 갈비표만 표정 봐.
어.
아. <laughs> 킨지 어떻게 알았대?
그 돌리지?
어.
샤브샤브.
야, 니도 유튜브 하면 재밌겠다. 우리 서로의 영향력을 주는 거야. 너무 맛있겠다. 너 의식 많이 한다.
어?
<laughs> 근데 의식할 수밖에 없어. 나도 아직 의식 엄청 해.
그래도 니 되게 뭔가 프로까지는 아닌데 되게 여유로운데? 많이 해본 솜씨인데? 이 옷 조심해리. 난 네 옷이 불안하다. 오늘 하얀색 옷. 뭘 오늘 흘릴까?
아, 맞네. 오늘 잠그고 먹어. 와, 라떼 노래다.
왜 저래? 왜 저래?
너 킹받게 하려고 일부러 한 거지. 어, 고기 조금 넣을게.
어, 너 좋다.
먹자.
응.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요즘 이런 게 좋더라. 나이 들었나? 국물이 좋아.
원래 국물 안 좋아했어?
아, 하긴 우리 술 먹을 때 우려 먹는 건 좋아했지.
그래. 어, 좀 덜 익혀 먹어.
어?
응, 완전 덜 익혀 먹어.
야, 그건 안 돼.
나 이렇게 먹은 거 좋아해. 근데 엄마한테 혼나. 그래서 최대한 그래서 네 앞에 있어가지고 최대한 많이 익혔어.
미친 거 아이가? 식중독 걸린다.
아, 그래? 알았어. 최대한 더 많이 익힐게.
반 이상 익혀. 너 지금 거의, 뭐야.
알았어.
레이가 아니라 뭐야.
매워.
아, 그래.
어, 왜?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를.
쉬고 있어.
아, 그래?
안 매워.
응. 그냥 죽이랑 저까지 먹으면 배 속 터지겠는데?
아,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자.
그래. 그냥 다 먹을 수 있어, 나는.
아니, 나 꿈에서 3시간 잤는데 꿈을 여러 번 꿨거든?
응.
근데 마지막 꿈이 뭐였냐면 갑자기 내가 숲을 지나가는데 스우파 멤버들이랑 내가 거기 왜 꼈는지 모르겠어. 스우파 몇 명이 있는데 갑자기 숲에 들어간 거야.
응.
갑자기 이렇게 걷는데 바닥에 스스스 소리 나고 막 이래. 그래서 어씨 뱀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래. 뱀이 이렇게 나올 것 같은 거야. 진짜 뱀이 나와가지고 그냥 쫄아가지고 막, 막 이래. 막 물리지도 않았는데 나는 막 호들갑 떨고 막 그래. 근데 그러다가 막 내가 어씨 여긴 없겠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진짜 밑에서 갑자기 뱀이 진짜 독사야. 개 커.
어.
이따만 칵 하면서 진짜 어디를 깨물었냐면 내 허벅지를 칵 다리 있잖아. 허벅지 밑에 말고 여기 종아리 여기 콱 깨문 거야. 그래서 내가 막 이래가지고 아파 아파 하는데 깼어.
어, 물어보지, 어.
바로 네이버 쳤거든? 치니까 그게 긍정적인 그거래.
음.
에스컬레이터 이렇게 타잖아. 근데 그 전에 우산 접어야 되잖아.
응.
근데 나 아무 생각 없이 에스컬레이터에서 이러고 <laughs> 중간까지 이러고 있어.
응. 아, 진짜?
개쪽팔리고 갑자기 다 접었어.
아, 또 알아서 다행이네.
어, 끝까지 갔으면 얼마나 창피할 뻔했냐. 어.
아, 이것도 술안주인데, 맞지?
그러니까 저녁에 와도 충분하지. 우리 5시에 와도 여기 됐겠다, 맞지?
아, <laughs> 그러게. 응.
오, 야, 날씨가 갰어.
응. 아, 또 비 그친다 했어. 좋다, 좋다.
되겠다. 나 날씨 기분 좋다. 나 날씨 진짜 좋은 거 너무 좋아하거든. 저녁 플러스 야식으로 한 5시간 술 때릴 때 앉아있는 거. 마치 그 바이브 같잖아. 모자 뒤로 쓰고 알지? 모자 <laughs> 뒤로 쓰고 반팔에다 이렇게 펑퍼짐한 거 이렇게 거의, 아니, 이제 색이 이제 시작한 거지.
이미 지금 날 샜어? 날 샌 거야?
그 바이브인데?
아, 배 아파.
맞지? 이건 낮이 아니야, 이거는.
오늘 폭식데이.
그니까. 조금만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 배 터질 것 같아, 진짜. 끝. 아니, 근데 배터리가 없어서 카페 가서 충전을 할 수 있는 데 가야겠다.
응.
니 보조 배터리 있어?
아니?
나 원래 챙겨 다니는데 오늘 왜 안 챙겼지?
가방 예쁘다.
아, 진짜? 이거 내 동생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야.
어, 예쁘다. 와인색 예쁘다.
1월 달에.
오.
날씨 너무 좋아.
아, 배불러. 아, 배불러, 배불러.
소화 좀 시키자.
그래. 좀 많이 걷자.
예, 좋아. 야, 네 머리 완전 외국인 같이 나온다, 머리가.
오, 되게 여기 색이 완전 화사하게 나오네.
맞지? 소여봐. 어.
오, 그래, 완전 주황이네.
어.
근데 내가 원래 이런 색깔로 진짜 하고 싶었어.
어. 실물은 주황 아니고 갈색?
그치? 살짝 갈색 같은 맛. 저기로 갈까?
건널까? 그래. 아, 탕화쿵푸 있다, 야.
어?
저녁 마라탕 먹을래?
아, 아.
<laughs>
야, 대구에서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살 수 있는 거.
옷?
아니, 디저트들 뭐든 생각나면 말해줘.
디저트?
뭔가,
카키바라? <laughs>
얘가 뭐라고?
카키바라.
카피바라야?
라이크 제니가 끝에 나오는 거 몰라?
몰라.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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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아, 그래?
거기 나오면 마지막에 나오잖아. 못 봤어?
아, 그래서 유명해진 거야? 아, 제니가 좋아하는 동물.
음치잖아.
야, MZ 아니야, 신애.
왜? 나 음치인데? 내가 음치 아니라는 건 너가, 아.
아, 난 MZ.
<laughs> MZ지, 우리 나이 MZ야.
아, 예쁘겠다. 아, 근데 이 원피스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다. 좀 잠옷 같은 느낌.
아니, 괜찮은데?
야, 근데 이렇게 찍기 도대체 편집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니, 뭐 보통 유튜버들은 뭐 이렇게 들고 제대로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딱 고정해서 뭐. 나도 폴라티 굳이 아니고 얼굴 동그랗고 이러면은 안 어울리더라.
어. 맞아, 얼굴, 맞아. 그러니까 동그란 애들은 이걸 절대 입으면 안 돼.
응.
착시 효과처럼 얼굴이 한 3배 커 보여, 진짜로. 눈을 못 뜨겠다.
덥다.
너무 더워. 야, 한 30도까지 가겠는데? 더워.
또 이렇게 날씨가 급변하지?
그니까. 오늘 옷 구경 적당히 하고 카페에서 그냥 수다 떨어야겠다.
응.
여기다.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아,
눌렀어. 보여줘봐. 어느 정도 어울린지 확인하자. 어울려?
난 잘 모르겠어.
됐다.
아, 빨리 아아 먹고 싶다.
나도.
커피 먹고 싶다.
나도. 서울만 가면은 이런 데 가고 싶거든?
응, 응.
근데 왜 다른 지역만 가면은 그 마음이 없어질까? 책 읽고 싶은 마음. 신기하지?
아, 난 네가 너무 웃겨. 이게 너무 재밌어.
그래?
그래?
그래, 유퀴즈 봤는데 웃기던데.
어, 맞네, 맞네. 박정민 제작.
맞지? 그래, 이거 유명하더라.
오. 어, 근데 책 되게 잘 뽑았다. 예쁘다. 뭔가 되게 CD 같지 않아?
애니메이션 같다.
아, 오늘 책 하나 사야 되겠어, 신애.
그래, 좋아.
아, 다 사고 싶다.
이것도 읽었다 했나?
응.
금요? 이것도 뭔가 재밌어 보인다.
맞지?
소설이래. 나 소설 좋아해. 지금 카페 온 거 우리 하나도 못 찍었어. 수다 떤 거 많은데, 수다 떤 거 많은데 아깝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신애 씨와 은화입니다. 전 내일부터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할 겁니다.
안물안궁 아니야, 안물안궁.
자막 넣어줘.
안물안궁. 아, 근데 배터리가 확실히 나 배터리 생각해야 되니까.
배터리 이슈로 인해.
응, 배터리 이슈로 인해 지금 찍는. 커피 다 먹었네.
그래, 요새 이런 말도 많이 쓰잖아.
다 먹었네.
땡땡 이슈로 인해.
이거 좀 이제 이미 대중적으로 많이 그거 됐어. 옛날부터 쓰고 있었어. 자막에 이슈라고.
아, 진짜?
제대로 안 봤구나?
나 요새 유튜브 자체를 잘 안 봐.
동성로 애플이야 쳐봐.
애플 비뇨기과. 아,
아, 나 왜 이렇게 거슬려. 나의 매력 포인트.
맞아. 천천히 먹자.
그래, 아니면 적당히 먹자.
그러자, 천천히, 그래.
나 그때 거의 빨라졌어. 나 근데 오늘 집 내려서 버스도 타고 가야 돼가지고 적당히 먹어야 돼.
그때도 버스 타고 갔던 거 아니야?
아니, 그때 엄마가 온 거야. 럭키비키. 엄마가 나 데리러 왔어.
아, 진짜?
응.
너무 좋다. 아, 이제 좀 깨어나는 것 같다.
무엇인 간다. 이제 우리 술 먹을 사람이 <laughs> 깨는겨.
아, 이런, 진짜.
워치아웃. 나 그거 잘해. 나 봐. 아, 안 되네. 잘 되는데. 어우, 갑자기 창피하네. 내가 잘할 수 있는데. 나 봐. 이거 알아?
이게 뭔데?
몰라? 나 봐. 이거 몰라? 아, 몰라?
어. Hey, watch out. 더 먹어야지.
야, 그건 너무 귀엽겠다. 내가 언제 그렇게 커엽게 말했냐?
Hey, watch out.
오늘은 근데 제일 역대급 안 걸었다.
아, 맞아.
맞지?
아,
아, 왜 저래. 도망가. 도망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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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난 저렇게 아파트 살고 싶어. 싶어. 근데 너무 높아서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진짜가 원래 <laughs> 파란색을 썼었는데요.
나 그런 거 하지 말라.
파란색보다 검은색이 더 화하고 이게 더 세다는 거.
말을 왜 이렇게 못해? 아니, 말을. 한 문장도 완성. 빨리 약 먹어.
네. 아, 이건?
어제 술을 많이 먹고 속이 더부룩한 장은화 씨.
속이 많이 더부룩합니다. 밥도 많이 먹었거든요.
안 물었어.
저는 과음해서 먹는 게 아닙니다.
어제 과음. 야, 일주일에 6일이면 과음한 거지. 소주도 살 많이 찐다.
술은 안 좋습니다. 살찐다.
그러고 우린 술 먹으러 간다. 개웃기네.
그리고 우리 술 먹으러 간다.
본인은 오씨 미친.
오, 쉣.
야, 여기로 가자.
미친. 미친 지들이야.
야, 쟤네들 여기 <laughs> 미친.
쟤는.
개웃기네. 너무 낮게 날아. 어디로 갈까?
일로 갈까?
<laughs> 야, 나도 깜짝 놀랐대.
여기 빨리 탈피하자.
아, 연락 가자.
도망가자.
오, 깜짝.
아, 씨, 깜짝 놀랐어.
<laughs> 아, 나도 놀래.
아, 나 놀랐는데. <laughs>
<laughs> 겁쟁이 둘이 모이면 안 돼.
아, 진짜 비둘기 언제 어디서 우리를 공격해올지 몰라.
와, 나 진짜 놀랬어.
아, 이놈 자식들 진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몰라.
왜?
여긴 더 사람이 너무 많다.
이제 올리브영 보이면은, 아, 야, 힘들다, 야.
오, 여기 못 찍겠다. 오, 여기 못 찍겠다.
입니다.
올리브영.
나대는 신실했습니다.
친구 한쪽 나든. 아, 맛있어?
계속 과자에만 눈이 들어오네?
그러니까. 이건 원래 맛있지. 아, 이거 맛있지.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맛있지?
맞아, 이거 맛있지. 이거 맛있지. 이거 맛있지. 이거 맛있지.
야, 이거 맛있지?
먹는 거 봤어.
플라임의 초코 말고도 이거 옥수수 맛 있는데 진짜 맛있다?
아. 오케이.
일단 내일 먹을 양만 사보겠습니다.
좋아. 사이즈업이라 했나?
어?
사이즈업 다이어트인가?
<laughs> Size up이라고요?
<laughs> 뭐죠?
Switch on.
<laughs> 무슨 하루에 거의 한 끼 식사네.
4개. 하루에 4개. 자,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고생이다. 파이팅.
파이팅.
응원할게. 야, 한 개밖에 없네. 이게 맛있대요.
겁나 맛있습니다.
나는 먹어보지도 않았어. 근데 이거 광고 엄청 하더라. 다들 맛있다고 하던데? 돈이 있네. 가자. 아니, 요즘 세이크 열풍이야? <laughs>
Switch on 다이어트.
아, 맞다. 스위치였다, 야. Size up 하면 안 되지.
Size up 되려고?
사이즈 다운 해야지.
뭐 size up 다이어트? 네네.
국물 넣어가지고 잘라서 그냥 여기가 위에처럼 그렇게 끓여서 드시면 되고, 네, 여서 얘를 잘라가지고 완하게 먹는 거예요.
네. 아, 이거 국물 여기 좀 넣어가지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 신기해, 신기해.
은하 멋지다. 은하가 샀다. 은하 멋지다.
일단 나 이거를,
미쳤당.
이거 먹어봐봐. 뭔지 모르겠네.
타코 같아.
어?
타코. 안 돼.
이거 뭐, 어떻게 먹는 거야?
<laughs> 말아서 먹어. 그치, 그치, 그치. 어때?
꽤 먹을만해. 맛있어.
먹어봐야겠다.
꽤 맛있어.
와, 이거 한 조각이 엄청 크네.
소스가 맛있네.
아, 그래?
그렇게 싸야 된다. 소스가 맛있지?
맛있다.
이런 거 싸먹어도 맛있다. 약간 샤브샤브?
아니, 아니. 와, 이거. 야, 우리 밖에서 안 먹길 잘했다. 이건 밖에 하면 더 죽어.
그러니까. 겁나 더웠어.
더 죽어. 아, 쓰레기통에.
또 안 찍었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술을 먹었습니다.
있어봅니다. 안녕. 왜 저래. 했거든, 이거. 완전 만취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2시간 만에 취한 것 같아. 버스를. <laughs> 지하철 타고 이제 동대구역 가려고 합니다.
이제 집에 가려고요.
네, 버스 타고 가려고요. 안녕.
내일 또 만나요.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빠이빠이.
내일 또 만나요.